여러분들은 요즘 무엇을 염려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참 많은 염려를 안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에 대한 염려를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돈에 대한 염려를 하고, 어떤 사람은 자식에 대한 염려로, 또 어떤 사람은 직장과 사업장과 일터로 인하여 많은 염려를 안고 살아갑니다. 어느 미국 대학의 심리학팀에서 설문조사를 해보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염려하고 있는가라는 설문조사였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 중에 40%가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것들을 염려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0%는 이미 과거에 일어났었던 일에 대한 염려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와서 걱정한다고 되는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염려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10%는 질병에 관한 염려였다고 합니다. 그 중에는 실제로 걸리지도 않을 병에 관하여서도 많이 염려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진짜로 염려할 만한 것은 8%밖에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8% 중에서도 정말로 머리를 싸매고 걱정할 만한 것은 별로 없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염려가 찾아올 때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할 이유, 그 첫 번째는 염려는 우리를 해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염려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메림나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메리조라고 하는 단어와 누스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메리조라고 하는 단어는 나눈다 라는 뜻이고, 누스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결국 염려를 하게 되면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이 나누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걱정, 근심을 영어로는 worry라고 부릅니다. 이 worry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을 보니까 물어 뜯는다, 짐승이 이빨로 목을 꽉 물어 질식해 죽인다 라는 무서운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염려는 염려하는 사람을 질식시켜 버릴 만큼 무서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염려에 매여서 우리를 해롭게 하는 삶을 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염려는 문제 해결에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에너지 소비만 이룰 뿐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키가 작은 사람이 염려한다고 키가 더 커질 수 있습니까? 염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에너지만 소비할 뿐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염려하는 것은 자동차 기어를 중립해 놓고 가속 페달을 밟는 것과 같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여러분, 기어를 중립해 놓고 가속 페달을 밟아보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리만 크고 자동차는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에너지만 소비할 뿐입니다. 세 번째로, 염려는 어리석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보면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들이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가불해서 걱정한다는 전제하에 나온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들을 미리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건강한데 미리 병들 것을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입니다. 지금 힘이 있는데 미리 피곤할 것을 걱정합니다. 지금 넉넉한데 미리 궁핍할 것을 걱정합니다. 그러므로 염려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렇다면 염려 대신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성경적인 염려를 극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자신의 소중한 가치를 깊이 인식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26절, 28절, 29절에 보면 사람의 소중한 가치에 대하여 세 가지 비유의 말씀이 나옵니다. 먼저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는 것입니다. 공중에 나는 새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먹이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물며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공중에 나는 새보다도 더 귀한 우리를 돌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들의 백합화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랍니까? 수고도 하지 아니하고 길쌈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십니다. 마찬가지로 들의 백합화보다 더 귀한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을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입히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는 어떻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해 가시기 때문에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염려한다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 인간 스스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공중에 나는 새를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고 또 하나님은 마치 부모가 자식의 필요를 알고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염려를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우리는 염려하기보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염려하는 문제를 하나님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채워주시고 여건과 환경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선순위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 힘쓸 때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영국의 고아들의 아버지였던 조지 뮬러는 수천 명의 고아들을 먹이고도 남는 그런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는 늘 항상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염려의 시작은 신앙의 끝이고 신앙의 시작은 염려의 끝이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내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 있는 인생인가를 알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위하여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염려하는 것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채우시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